샬롬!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예배 드려요. 우리 먼저 찬양할 건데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힘차게 율동하면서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삼, 사월 암송 구절을 chant로 불러볼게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이에요. 큐.
히즈쇼 바이블 chant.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다 함께 즐겁게 배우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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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아, two, 아, let's go, go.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Yeah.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Yeah. 쉽게 해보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Yeah.
하나님께 아뢰라. Yeah.
그럼 외워볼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Yeah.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Yeah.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Yeah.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Yeah.
다 외웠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에 집중하고 지혜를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코로나를 물리치시고 교회에 나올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성경책에서 찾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마태복음에서 말씀 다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건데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명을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볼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께는요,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열심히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 중에 하나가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아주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우리 친구들처럼요. 베드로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을까요? 베드로는 원래 고기를 잡는 어부였어요. 어느 날 고기를 잡고 있는데 물고기가 밤새 잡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베드로야, 그물을 깊은 데 가서 던져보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밤새도록은 한 번도 물고기가 잡히지 않았는데 그물이 찢어질 만큼 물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잡혔어요. 이렇게 베드로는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났어요. 띠용띠용! 예수님과 사랑에 빠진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삼 년 동안이나요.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베드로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어요. 어느 날 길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한테 베드로야, 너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이렇게 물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한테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하니? 이렇게 물으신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대답하겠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와, 정답을 얘기했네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많이 칭찬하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이렇게 베드로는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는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요, 아주 아주 심각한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겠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내가 사람들한테 끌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사람들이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갈 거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믿어지지 않았어요. 예수님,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버려도 저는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장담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말로 어떤 사람들한테 끌려가실 때에 아이고 무서워, 베드로는 막 도망을 가서 예수님이랑 친했다는 걸 들키면 어떡하지 하고 숨어 있는데 어떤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요, 딱 알아맞혔어요. 너 예수님이랑 같이 있었지? 아니요, 아니요. 저 그런 사람 몰라요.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요 딱 거짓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두 번이나 또 세 번이나 예수님이랑 같이 있는 거 내가 봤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베드로가 아, 나 진짜 진짜 예수님 누군지 모른다니까요. 진짜 나랑 상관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어요. 그때 꼭기요 하고 닭이 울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거야 라고 알아맞혔었거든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게 너무 부끄럽고 미안해서 엉엉 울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베드로는 원래 그랬던 것처럼 다시 물고기를 잡으려고 호수로 돌아갔어요. 어느 날 사람들과 함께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돌아가셨어. 물고기나 잡아야지. 이렇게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저쪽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뭐 하신 예수님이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기 호숫가에 서서 베드로야, 베드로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물을 던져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른쪽으로 그물을 던졌더니 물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잡혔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나세요?
예수님이랑 베드로랑 처음 만났을 때요. 그때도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물고기를 많이 잡을지 예수님이 알려줬었거든요. 그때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나타나셔서 베드로랑 처음 만났을 때를 기억나게 해주시려는 것처럼 이렇게 베드로야, 오른쪽으로 그물을 던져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예수님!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부활하셨군요. 베드로와 예수님은 이렇게 다시 만났어요. 띠용띠용 띠용띠용 이렇게 다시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막 솟아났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앉아서 다시 밥을 먹는데 베드로의 마음이 조금 불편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거든요. 예수님이 내가 그랬던 걸 아시겠지? 나한테 실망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한테 물어보셨어요. 베드로야, 나를 사랑하니? 네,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해요. 그런데 이번엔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또 물어보셨어요. 베드로야, 나를 많이 사랑하니? 네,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해요. 그리고 이번엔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나를 사랑하니? 하고 물으셨어요. 베드로가 네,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해요. 우와! 예수님께서는요, 세 번 베드로한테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베드로는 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베드로한테 다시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나를 사랑하냐고 세 번 물으셨어요. 이 친구들, 예수님은 왜 그러셨을까? 어, 베드로의 창피한 마음을 감춰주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잘못보다 베드로의 사랑을 더 기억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이렇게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뭘 주셨다고요? 사명이요. 우리 친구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네, 그럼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께서 사명을 주세요. 예수님께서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들어볼까요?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이런 사명을 주셨어요. 으히, 내 양이 누굴까요? 내 양은 사람들을 말해요. 이 사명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을 전할 때에 예수님께서 사람들한테 생명을 주시는 그 일을 바로 베드로를 통해서 하시겠다는 말씀이었어요. 바로 예수님을 전하라는 거였죠. 와, 이 사명대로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처음으로 전한 날, 처음으로 전한 날, 무려 삼천 명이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사람들이 돌아왔어요. 와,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한 듯이 베드로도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은 사명을 주시는데 그 사명은 바로 예수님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일을 우리 친구들이 하는 거예요. 아, 내 양을 먹이라는 사명은 바로 그거였어요. 오늘 읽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이 바로 이 사명을 주는 장면이에요. 하늘과 땅의 권세는 예수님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요. 이 권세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을 전할 때에 우리 친구들 말에 권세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일에 우리 친구들이 능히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대로 이 세상에서 땅끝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겠지요. 그렇게 할 때 우리 친구들 베드로처럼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멋진 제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말씀처럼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사명대로 예수님을 잘 전할 친구들은 전도사님 따라서 아멘 해볼게요. 아멘. 아, 너무 잘했어요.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사랑한 베드로처럼 우리도 날마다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래요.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헌금 드릴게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함께 부르면서 헌금 드리겠습니다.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는 무서운 바이러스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요. 감사하며 우리가 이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을 드릴 때 우리가 헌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행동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해요. 이번 한 주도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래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